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어떤 믿음이 큰 믿음일까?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 이런 문제들을 예수님께 가지고 오는 것이 큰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가지고 와서 해결해 달라고 주님께 부탁하고 주님께 의탁하는 것이 큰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오늘 본문의 아버지는 불쌍한 아들을 누구에게 데려왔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로 데리고 왔어요. 예수님께 데려오지 않고 예수님 제자에게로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오히려 문제만 더 키웠고 자신의 문제를 변론거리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에게 데려왔는데 왜 큰 문제냐? 아니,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려왔는데 무엇이 큰 문제냐라고 우리가 의문을 가질 수가 있겠으나, 여기서 제자도 어떤 제자냐가 중요하거든요. 능력 없는 제자, 믿음 없는 제자들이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 제자, 이런 제자들에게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온 것이 바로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께서 그 아이를 내게로 데려오라고 그랬어요. 내게로 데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본문 앞에 기록된 변화산 사건이 예수님에 관해서 무엇을 말씀해 줍니까? 거기 산 위에서 주님께서 빛이 확 나시면서 구약의 모세, 엘리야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그분들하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베드로가 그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황홀하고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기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주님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합시다. 산에 내려가지 말고 여기 살자는 거예요. 초막 셋을 짓고. 그런데 잠시 후에 보니까 모세도 가버리고 엘리야도 가버리고 예수님만 남아있어요. 예수님만. 그러니까 이 사건이 우리에게 뭘 말해주는 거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고, 예수께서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고, 예수께서 바로 창조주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요, 이 땅 모든 인간과 세상을 주관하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까?
제자들도 주님을 따라다니지만 아직까지 그때까지만 해도 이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확실하게 몰라요. 그냥 한 사람의 스승으로 생각을 했지, 이분이 하나님이다, 이분이 창조주다, 이런 사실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상태, 상태였거든요. 뿐만 아니라 많은 유대인들도 나사렛에서 자라난 이 예수가 그들이 지금까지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아무리 말씀을 해도 말씀해도 믿는 사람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바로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창조주시다 라는 사실을 그 제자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능히 내 병을 고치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시니까. 그렇죠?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라고 하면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얼마든지 내 문제를 해결하고 내 병을 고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죠. 본래대로 회복시키지 않겠느냐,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사람의 가능성을 믿는 신념이 아니죠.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이 믿음은 사람의 가능성을 믿는 그런 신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것이죠. 나의 구세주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주인으로 믿는다는 그 믿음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지, 세상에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을 믿는 그런 신념으로 우리가 받아서는 안 된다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우리의 아픔을 들고 우리의 문제를 들고 주께로 가지 못하고 사람 곁으로 가서 기웃거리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 혼자서 그 문제를 안고 신음하고 몸부림을 치느냐 그러면, 내게 질병이 찾아왔습니다. 내게 자녀의 문제가 있습니다. 내게 사업의 문제가 있습니다. 또 내게 인간과의 관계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 때문에 내가 힘들고, 이런 문제 때문에 고통스럽고, 이 문제 때문에 내가 너무 근심스럽고 걱정스럽다고 하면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주께로 가져가야지, 주님께로 가져가야지. 그 아이를 내게로 데려오라 말했잖아요. 내게로 데려오라. 그런데 왜 우리가 그 문제를 내가 내 혼자서 붙들고 내 혼자 가슴에 안고 혼자 몸부림치고 혼자 속앓이 하고 있느냐 그 말이죠. 자, 여러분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 누구를 찾아가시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얼마나 크고 위대한 분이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사실을 내가 정말로 체험을 하게 되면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위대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내가 확실하게 믿는다고 하면 그 하나님이 능, 정말로 능력 있는 분이다. 이거 우리가 확신한다고 하면 우리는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왜 못 가느냐? 왜 안 가느냐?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내가 모르기 때문에, 내가 체험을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가지고 가지 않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시간에 인생의 짐이 무겁다고 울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까? 나의 삶이 너무 아프다고 고통스럽다고 통곡하고 계신 분은 없습니까? 사람 찾아가지, 사람 찾아가지 마십시오. 우리 예수님 곁으로 저 여러분들은 가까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 아이를 누구에게로 데려오라 했습니까? 내게로 데려오라. 내게로 데려오라. 그 문제를 내게로 가져오라. 내게로 가져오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가져가서 다 내려놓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큰 믿음이 뭐라고요? 내 문제를 주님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가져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큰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사단을 이기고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삼남대 회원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